샬롬, 반갑습니다. 2021년 7월 23일 오늘을 사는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34절입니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내게 통찰력을 주소서. 그러면 당신의 말씀을 지키고 보존하겠습니다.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당신을 알게 하소서. 그러면 당신의 말씀을 지키고 보존하겠습니다. 히브리어 비는 이해하다, 알다라는 동사입니다. 어떤 대상을 시각, 청각, 미각 등 감각을 통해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한 번 본 것을 나는 알고 있어 라고 착각한다고 합니다. 단 한 번의 지식과 경험이 아니라 반복적인 경험과 부단한 노력을 통해 서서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김치를 외국인에게 설명합니다. 외국인은 김치를 아는 것일까요? 한번 먹어봐야 합니다. 그래야 아, 김치가 이런 맛이구나. 이제 입문 단계입니다. 각종 다양한 김치를 먹어보고 지역별 김치를 먹어본 후에야 조금 알게 됩니다. 이제는 직접 김치를 담가봅니다. 그러면 보다 자세히 알게 됩니다. 김치도 그 맛의 세계를 알아가는데 많은 시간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은 어떨까요? 성경을 일독했다고 십독했다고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사영리를 외운다고 복음을 다 깨달은 것일까요? 우리도 때때로 한 번 듣고 한 번 경험하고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곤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정말 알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정말 믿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솔직하게 대답을 스스로 해봐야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솔직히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하나님을 잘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